잠시 후 도라에몽이 방송됩니다. 이런 거랑 무슨 이벤트 많이 응모해주세요.
아,
뭐 이런 것들.
아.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 목숨 걸고 춰보시지. 춤을 추란 말이야. 제대로 안 추면 발가락이 날아갈걸? 받아들여.
으로 활동 중이신 성우 윤아영님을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목소리로는 애니메이션 도라에몽, 리그 오브 레전드 캐릭터 중에 자야, 레이튼 미스터리, 유리, 신의 탑 유리에서 목소리를 연기해주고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대원방송 전속성우 2년 활동을 졸업하고 프리랜서로는 만 6년 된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성우는 기본적으로 연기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사실 성우 하면은 되게 목소리 좋은 사람이라고들 흔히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연기자이고, 근데 이제 다른 연기자들과 달리 성우는 목소리로만 연기를 표현을 해야 해요. 우리 얼굴 표정이 나온 것도 아니고 비언어적인 어떤 제스처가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로지 목소리로만 연기를 표현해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장르의 연기보다 조금 발성과 호흡과 그런 것들이 좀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 발음도 되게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소리가 더 돋보이게 되는 점이 있죠. 그래서 목소리 좋은 사람 이렇게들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자랑이라면 좀 어디 가서 성우라고 얘기하면은 정말요? 성우예요?
음, 음,
뭐 하셨어요? 뭐 우리가 아는 거 있어요? 막 이렇게 약간 <laughs> 되게 관심을 주세요.
음, 음,
그래서 <laughs> 되게 내가 뭐라도 된 것 같은 <laughs> 우쭐함이 듭니다.
음, <laughs>
되게 교만해지기 쉬운 직업인 것 같아요. <laughs> 어머! 막 이렇게 다들 박수 쳐주고 그래요?
음, 음, 음,
이렇게 관심을 주시니까 되게 감사하죠. 그럴 때는.
음.
그게 자랑이라면 <laughs> 자랑이에요. 예전에는 연극영화과 졸업하신 분들, 연기, 연극 전공하신 분들이 차선책으로 약간 선택하는 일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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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다면 최근에는 연기를 굳이 전공하지 않고 그냥 성우 학원, 아카데미 이런 데를 다니면 평균적으로 한 2, 3년 정도 다니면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공채 시험에 응시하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죠.
음, 음,
최근에는 성우 학원 다니지 않고 합격하는 거는 진짜 흔치 않은 일이에요. 연기도 트렌드가 좀 있거든요. 방송사마다 그런 특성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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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 보니까 성우학원을 다니는 게 확실히 유리한 것 같아요. 저는 오래 다니진 않았는데 회사를 다니고 있을 때 학원을 알아보고 등록을 해가지고 회사 근처에 있는 학원을 갔어요. 퇴근하고 학원 갔어요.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는 상태에서 퇴사를 했어요.
음,
성우가 하는 영역이 되게 많잖아요.
음,
애니메이션이나 외화 더빙, 광고, 홍보, 내레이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키즈 컨텐츠가 요즘은 좀 많아요. 유튜브로 나가는 뭐 교재, ARS, 뭐 TTS 녹음 되게 많은데 그거에 따라 섭외가 되는 프로세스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일단 애니메이션 더빙 같은 경우는 더빙 PD가 따로 있어요. PD가 성우들을 캐스팅을 하는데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캐스팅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오디션 제의를 해요.
음,
아니면 이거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제작사랑 합의해서 결정을 하는 거라서 결과를 기다려줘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제작사에서 컨펌이 되어서 캐스팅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음, 음,
어쨌든 애니메이션이나 외화 더빙 같은 경우는 PD님이 있어서 PD님한테 섭외를 받는다.
음,
성우를 공채로 뽑는 회사가 KBS, EBS 이게 공중파고요. 나머지는 케이블인데 저희 대원방송 그리고 CJ ENM 구 투니버스예요. 그리고 대교. 네, 어쨌든 그 다섯 회사에서 뽑고 있는데 KBS 같은 경우는 더빙은 많이 안 하고 주로 라디오 드라마 관련된 일을 많이 하고 저희 방송국은 거의 뭐 95% 이상이 애니메이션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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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간간히 이제 스팟이라고 해서 저희 방송국에 나갈 광고 영상, 예고 프로그램, 잠시 후 도라에몽이 방송됩니다.
음.
이런 거랑 무슨 이벤트 많이 응모해주세요.
아,
뭐 이런 것들.
아, 어,
그리고 투니버스는 CJ ENM이 되면서부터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다른 계열사 방송국에도 일거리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일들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음.
EBS도 마찬가지. EBS도 다큐멘터리 같은 것도 내레이션 할 때도 있고 많은 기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인간극장 같은 거?
매년 뽑는 회사는 KBS랑 대원밖에 없어요. 근데 소수로 뽑아요. KBS는 매년 10명을 뽑고요. 우리 회사는 매년 5명을 뽑아요. 그래서 매년 15명만 거의 확정적으로 TO가 있다고 보면 되고, 투니는 3년에 한 번 뽑는데 한 6명에서 8명 정도 뽑고, EBS도 뭐 한 2년에 한 번 뽑는데 두세 명.
음, 음. 아, 진짜 레어한 직업이구나.
대교도 2년에 한 번 뽑는데 2명. 진짜 어려워요.
와, 공무원 시험 튀어나오는 수준인데?
로또죠, 로또.
어, 진짜 로또다.
<laughs> 목 관리는 진짜 제가 잘 못하는 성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지금도 목이 매우 아파요. <laughs>
그 술 아니지?
목은 진짜 아프면 답이 없어요.
그치.
그냥 쉬어야 돼요. 목이 아프다 그러면은 집에 가면서 문자를 해요.
음,
나 오늘 묵언 수행 좀 할게. 나 집에 가서 말 안 할래. 이렇게.
음,
잘 때 약간 가습기 틀어놓고 목을 이렇게 수건으로 두르고 자기도 하고 그런데 그게 효과가 있는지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어,
물 많이 마시고 물 뭐 뜨겁거나 너무 찬 거 말고 미지근한 물.
음,
근데 사실 나 집에 가서 말 안 할게 이게 애기 없을 때는 가능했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안 돼요.
<laughs> 음,
애기를 보는 순간 <gasps> 막 하이톤이 막 나도 모르게 나오는 목이 너무 아픈데 그랬어, 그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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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렇게 자꾸 목을 너무 많이 쓰는 거예요. 심지어 막 책도 읽어주고 막 그러니까 진짜 요새 관리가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좀 위기가 있었어요.
어렵, 어, 음, 음,
목이 많이 아파서 애니메이션 더빙을 하는데 막 목이 갈라지고 안 나와요. 막 쪼는 되게 어린 여자의 역할을 맡았는데 소리가 안 나오고 갈라지고 막 소리 질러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진짜 피디님한테 너무 죄송하고 민폐를 끼치면서도 막 한 주 미루고 두 주 미루고 막 이렇게 미뤄가지고 제 목 컨디션이 좀 나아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녹음하고 그랬었는데 이건 최후의 방법인데 목이 얼마나 안 좋으면 들어오는 게임 녹음을 고사하기도 해요.
음. 아,
정말 죄송한데 제가 목이 요즘 너무 안 좋아서 정말 죄송하다. 그냥 다시는 연락 안 해주세요.
<laughs> 어.
<laughs> 다시 연락 안 해주시던데.
아, 이 프리랜서 시장.
네, 선배님들 중에는 결절도 많이들 경험하세요.
음,
그래서 결절은 정말 답이 없어요.
음,
딱 쉬어야 돼요. 진짜 아예 작정하시고 한 1, 2년 쉬신 분도 계세요.
아, 1, 2년. 어, 야, 진짜 완전 직업병이구나.
직업병이에요, 직업병.
성우분들은 그럼 막 노래방 같은 거 안 가고 이러시겠네?
거의 안 가는 것 같아요. 저도 성우되고 나서 노래방 거의 안 갔어요.
음,
지금은 프로세스가 많이 달라졌어요, 우리 회사도. 근데 그 당시에는 1차는 녹음 파일, 문제가 1, 2, 3, 4, 5 번까지 있었어요, 저희 때는.
음, 음,
1번, 발랄한 여자 소녀 하면서 대사가 이렇게 있어요.
아, 음,
지문이 한 4-5줄 있었어요. 그걸 녹음을 하는 거죠. 5번, 이렇게 5번까지 있는데 5번이 내가 기억하기로는 3세 아기의 옹알이였어요.
아, 우와.
1차에서 붙는 게 사실 저는 경쟁률은 제일 센 것 같아요. 1차에서 많이 거르거든요.
음,
2차에서는 요즘에는 애니메이션 더빙이에요. 저희 방송국은. 대본과 영상을 준비해줘요.
음,
한 조에 뭐 한 5명 시험장에 들어오면 20분에서 30분 정도 연습할 시간을 줍니다. 애니메이션 화면에 맞게 그 대사를 이렇게 더빙을 하는 연습할 시간을 줘요.
아, 어,
문제는 두 문제예요. 한 사람씩 실제로 녹음 부스에 들어가서 녹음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진짜 천운인 게 저 때만 해도 그렇게 실시간으로 하지 않고 시험 문제를 미리 줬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사실 기본기가 되게 많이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학원을 2달밖에 안 다녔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몇 날 며칠을 준비해서 갈 수 있었어요. 그 당시 시험이 <laughs> 그랬기 때문에.
어,
지금 같았으면은 그렇게 기본기 없는 제가 20, 30분 안에 그 두 문제를 입길이도 딱딱 맞춰가면서 연기를 살려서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입사하고 다음 해부터 그렇게 바뀌었어요. <laughs>
아, 이게 다 윤아영 입사하는 걸 기다렸나 보다.
저 때는 3차의 면접 보고 끝이었어요. 근데 요새는 한 관문이 더 추가돼가지고 4차까지 보더라고요.
음.
두 명이서 같이 주고받는 대사를 하더라고요. 그것도 더빙으로 주고받는 대사를 하고 또 역할 바꿔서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책상 위에 깜짝 문제가 있어요.
어, 음,
즉석에서 하는 문제, 스팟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즉석에서 초독으로 해야 돼요.
깜짝 놀랐어. 세상이 점점 살기 힘들어지는구나, 역시.
그리고 나서 그쵸.
어.
점점 변별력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4차는 이제 임원 면접으로 해서 이제 이 사람이 회사 생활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인가 3명을 뽑는다. 그럼 1, 2, 3등, 5, 4등, 5등까지 순서는 정해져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람이 면접에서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다. 그러면 이 세 사람이 그냥 그대로 뽑히는 거예요.
음, 음, 음,
단문 연습을 많이 했어요. 단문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짧은 연기 문장들이거든요. 대여섯 문장 정도 되나? 애니메이션에 나온 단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라디오 드라마에 나오는 그냥 드라마 단문일 수도 있고 그런 단문들을 그냥 띡 주고 그거를 이제 분석해서 연기를 해보는 거죠. 그냥 이 사람이 성격은 어떻고 말투는 어떨 것인지 뭐 그런 것들.
음. 조금, 음,
일단 연기자로서 수많은 캐릭터가 되어볼 수 있죠. 간접 경험.
음,
목소리만 더빙하는 건데도 은근히 되게 감정이입하게 되고 그런 게 있어요. 상대역이면은 되게 <laughs> 애정이 가고 실제 거기서 연인 사이면 실제로도 뭔가 우리 누구 막 그러면서 <laughs>
어, 음,
그렇게 애정이 약간 가는 그런 간접 경험들도 많이 해볼 수 있고 연기자지만 얼굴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게 또 한 가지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음,
성우는 그래도 그나마 얼굴이 많이 알려지지 않고 사생활이 조금 보호되어 있고 그렇다는 점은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대본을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laughs> 아, 이건 뭐 빵 터졌는데요.
연기를 하는데
어,
대본을 외우지 않아도 돼요. <laughs> 그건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완전 장점으로 보여.
<laughs> 이거는 약간 현실적인 부분이지만 다른 연기 관련 직업군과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일을 할 때 투자되는 시간 대비 페이. 물론 톱스타들이랑 비교해서 그런 건 아니죠.
음. 생계를 걱정할 정도는 아닌 정도야? 아니면 일반 그, 아영이는 그 기업 생활도 했었잖아. 일반 기업 생활을 할 때랑 비슷한 수준이야? 뭐 그거보다 더 나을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이야?
근데 그거는 진짜 천차만별이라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 사람마다 다르다라고밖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일이 꾸준히 들어와서 주당 40시간씩은 일을 할 수 있어. 이 정도 기준.
그렇게까지 일하면 진짜 많이 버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럼 대우가 되게 괜찮네.
대나무 헬리콥터! 아이고 자기! 예! 안녕!